아니 그래 안무도 이제 진진이 형이랑 저랑 같이 짰는데 떠나가라 아아 그래가 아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또 약간 복잡한 그런 미묘한 그런 감정을 저희가 표현한 안무이기 때문에 여기에 별 동작이 없이 저희의 그 눈빛과 이 고개만으로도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. 후보가 나오긴 했었는데 정확히 생각이 안 나가지고 뭐가 있을까요? 형, 떠나가라 그 춤의 포인트 안무의 춤 이름.
그래 가의 느낌이 너무 확 와닿는 거야. 그래가
<laughs> 그래
그래가지고
가지고 저희의 아니 그래 춤 이름은 그래가 춤입니다.
그래가 춤입니다.
네, 일단 무사히 다친 사람 없이 끝냈고 뭔가 온라인으로 하는 콘서트라서 저희가 처음이기도 하고 아로하가 써주는 메시지가 일단 저희가 볼 수 있어가지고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원래 콘서트 할 때는 팬분들의 이야기를 못 들으니까 감정을. 근데 저희 아스트로를 보고 너무 힘을 얻는다거나 단체로 응원해 주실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실연을 당했습니다.
뭘 실연을 당해. 이야기 지어냈네.
<laughs> 형, 작사가님, 안무가님이기도 하고 저를 뭘로 표현한 거죠?
아니, 안무가니 안무가니.
산하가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끼리 캠핑장에서 다 같이 놀자고 이렇게 왔는데 혼자 이제 감성, 네, 감산하가 된 거죠.
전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습니다.
감사하다.
혼자만 약간 좀 어두운 계열의 감정이에요. 그게 혼자 남아서 이 얘 시점에서 본 우리들의 모습입니다.
너무 어려워요.
뭔지 알죠?
역시 똑똑해도 낫네.
그것도 맞는데
아스트로 한 번 더 녹화하겠습니다.
알아서 해주세요.
결국 설명을 못했네요.
아니 그래.
알겠습니다. 아니, 그래.
아니 그래.